천구백오십삼 년 스탈린의 사망 이후 소련 공산당 내부의 권력 투쟁 끝에 니키타 흐루쇼프가 새로운 지도자로 부상했습니다. 흐루쇼프는 스탈린과 다른 노선을 택하며 경공업 육성과 대규모 농지 조성을 통해 미국의 경제력을 추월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에 자극받은 중국 공산당 주석 마오쩌둥은 경쟁심에 불타올라 소련이 십오 년 안에 미국을 따라잡을 거라고 했지만 우리는 십오 년 안에 영국을 추월할 것이다 라고 선언하며 대약진 운동을 시작했죠. 이는 마오쩌둥의 개인적인 신념과 중국의 상황이 맞물려 탄생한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운동은 시작부터 여러 가지 심각한 문제점을 안고 있었죠. 대약진 운동의 첫 번째 목표는 농업 생산성의 급격한 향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중국 정부는 헥타르당 밀 수확량 목표를 사 점 이 톤으로 설정했는데요. 그러나 아부하기 바빴던 공산당 관료들은 연말까지 이 목표를 삼십칠 점 오 톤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이는 세계 최고의 농업 기술을 보유한 미국의 헥타르당 수확량인 십 점 오 톤을 크게 웃도는 현실성 없는 수치였죠. 마오쩌둥은 소련식 집단화를 통해 이 목표를 달성하고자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개인의 재산권을 제한하고 인구 이동을 금지했으며 식량을 비축한 사람들을 반동분자로 몰아처벌했습니다. 또한 공용급식소를 설치하고 개인의 취사를 금지시켰죠. 이러한 조치들은 오히려 농민들의 생산 의욕을 꺾고 결과적으로 전체 생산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도 마오쩌둥은 농업 생산성 저하의 원인을 엉뚱한 곳에서 찾았습니다. 그는 참새가 곡물을 먹어 수확량을 감소시킨다고 판단하고 제사의 운동이라는 이름으로 참새 퇴치 운동을 벌였습니다. 네 가지 해로운 것으로 모기, 파리, 쥐, 참새를 지목했던 것이죠. 이 운동으로 인해 천구백오십팔 년 한 해 동안 약 이억 일천만 마리의 참새를 잡아버리면서 멸종 위기에 이르게 했고, 그 결과 해충의 개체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여 농작물에 심각한 피해를 입혔습니다. 농업개혁과 더불어 마오쩌둥은 급격한 공업화를 추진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철강 증산 운동이 있었는데요. 마오쩌둥은 집마다 뒤뜰에 토벌고로를 지어서 강철을 생산하라 명령했고, 이에 따라 전국 곳곳에 소규모 제철소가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그러나 이 정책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죠. 제철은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작업인데 대부분의 농민들은 이러한 기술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정부가 각 마을에 철 생산 할당량을 부과하고 이를 채우지 못하면 처벌하겠다고 위협했죠. 결과적으로 많은 마을에서는 할당량을 채우기 위해 기존의 농기구와 도구들을 녹여 불순물이 가득한 저품질의 철을 생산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무리한 철강 증산 운동은 여러 가지 부작용을 낳았는데요. 첫째, 농기구와 도구의 부족으로 인해 농업 생산성이 더욱 떨어졌습니다. 둘째, 토벌고로의 연료로 사용하기 위해 산림을 무분별하게 벌채하여 환경 파괴가 심각해졌죠. 셋째, 저품질의 철로 만든 농기구와 도구들은 쉽게 부서져 실용성이 떨어졌습니다. 대약진 운동의 실패로 인해 중국은 역사상 최악의 기근을 겪게 됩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약 이천만 명, 비공식 추정치로는 최대 사천오백만에서 육천만 명에 달하는 사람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이는 제이 차 세계대전의 사망자 수인 약 삼천만에서 오천만 명을 훨씬 웃도는 숫자입니다. 기근이 극심해지자 중국 정부는 급히 대책을 마련하려 했습니다. 그중 하나가 전학산 박사가 제안한 신경밀식 방법이었죠. 논에 벼를 아주 빽빽하게 심어 수확량을 늘리자는 정형적인 아부 형식의 아이디어였지만 마오쩌둥은 혁명적인 계책이라며 곧바로 전국적으로 실시해버렸습니다. 당연하게도 벼들이 서로 경쟁하며 생장을 방해하여 수확량이 오히려 줄어드는 결과를 낳았죠. 더욱 아이러니한 것은 이러한 극심한 기근 속에서도 중국 정부가 대약진운동의 성공을 선전하며 다른 나라에 식량을 무상으로 원조했다는 점입니다. 마오쩌둥은 자존심 때문에 식량 수출과 원조를 계속 이어갔고 심지어 전국 곡물 수확량의 삼분의 일을 징발하라고 지시했죠. 이로 인해 중국 국민들의 고통은 더욱 가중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대약진운동은 대실패로 끝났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중국의 경제성장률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떨어졌고 대약진운동은 인재가 칠십 퍼센트, 천재가 삼십 퍼센트였다라는 말이 나올 정도였습니다. 이에 대약진운동은 전면 철회되었고 마오쩌둥은 최고 권력자의 위치에서 잠시 물러나게 되었죠. 대약진운동은 현실을 무시한 채 이상만을 쫓은 정책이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입니다. 중국에서 마오쩌둥의 의지를 이어받아 제이의 대약진운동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천구백칠십육 년까지 중국에서 일어난 문화대혁명은 이십 세기 세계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중국은 자국의 문화유산을 스스로 파괴하고 지식인들을 탄압하며 사회 전반에 걸쳐 혼란을 겪게 되었죠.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문화대혁명의 배경을 이해하려면 천구백오십 년대 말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천구백오십구 년 모택동이 주도한 대약진운동이 실패로 끝나면서 그는 국가 주석 자리에서 물러나게 되었죠. 이후 류소기와 등소평 등 실용주의 노선의 지도자들이 정권을 잡고 경제 회복에 힘쓰자 모택동은 자신의 영향력이 줄어드는 것에 위기감을 느끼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팔월 팔일 모택동은 열여섯 개 조항을 발표하며 문화대혁명의 시작을 알립니다. 그의 주장은 간단했습니다. 자본주의 세력들이 다시 중국 사회로 침투하고 있으니 이들이 발붙이지 못하게 젊은 청년들이 바로잡아야 한다는 것이었죠. 이에 열광한 젊은이들, 특히 대학생들은 홍위병이라는 이름으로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모택동을 열렬히 숭배하며 옛것은 모조리 숙청하라, 문화, 교육, 정치, 가족 등 모든 것을 이라고 외쳐댔죠. 또한 낡은 사상, 낡은 문화, 낡은 풍속, 낡은 관습을 뜻하는 파사구를 없애자고 주장했습니다. 홍위병들의 행동은 매우 과격했었죠. 그들은 지식인들을 반역명분자로 몰아박해했고 학교와 대학을 폐쇄했으며 문화유산을 무차별적으로 파괴했습니다.
심지어 모택동은 홍위병이 뭘 하든 태클을 걸지 말라고 지시했을 정도였습니다. 문화대혁명 기간 동안 중국의 문화유산은 엄청난 피해를 입었습니다. 수천 년간 이어져 온 귀중한 문화재들이 낡은 것이라는 이유로 무차별적으로 파괴되었죠. 홍위병들은 공자의 묘를 파헤치고 비석을 부수었으며 항우의 패왕묘와 우희묘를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북경의 성곽을 완전히 철거해버렸고 송나라 대문호 구양수의 취용정기를 새긴 비석을 파내었죠. 중국 최초의 불교사원인 백마사의 십팔라한상과 폐업경을 부수고 불태워버렸습니다. 종교 역시 탄압의 대상이 되었죠. 교회와 성당의 건물과 성상을 부수고 성경을 불태웠으며 이슬람교의 코란을 불태우고 모스크를 돼지 사육시설로 바꾸기도 했습니다. 티베트 불교는 특히 심한 탄압을 받아 육천여 곳의 사찰이 파괴되고 많은 승려들이 목숨을 잃게 되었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주은래 총리의 노력으로 일부 문화재가 보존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대표적으로 영은사와 포탈라궁은 주은래 때문에 홍위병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었죠. 이렇듯 문화대혁명은 중국 사회에 막대한 피해를 남겼습니다. 우선 경제적 피해를 살펴보면 천구백육십칠 년에는 마이너스 오 점 칠 퍼센트, 천구백육십팔 년에는 마이너스 사 점 일 퍼센트의 경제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이 시기에는 북한이 중국보다 잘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육이 완전히 붕괴되었죠. 학교와 대학이 폐쇄되어 한 세대의 교육이 중단되었습니다. 또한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중국의 전통문화가 단절되었죠. 예를 들어 과거 황실 요리 전통이 완전히 소실되어 현재는 그 방법을 정확히 알 수 없게 됐다고 합니다. 홍위병 활동으로 인해 사회 곳곳에 갈등과 불신이 생겨났으며 류속이, 등소평 등 실용주의 지도자들이 축출되었고 모택동 사후에는 권력투쟁이 발생했습니다. 문화대혁명은 천구백칠십육 년 모택동의 사망과 함께 공식적으로 종결되었지만 그 영향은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을 정도이죠. 많은 중국인들이 이 시기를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부르며 당시 홍위병이었던 이들은 지금도 그 사실을 숨기려 한다고 합니다. 문화대혁명은 한 지도자의 권력욕과 이념적 광기가 얼마나 큰 재앙을 불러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입니다. 사천 년의 역사를 자랑하던 중국이 불과 십 년 만에 문화적으로 크게 후퇴하게 된 것이죠. 현재 중국은 경제적으로는 크게 성장했지만 문화적으로는 여전히 문화대혁명의 상처를 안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이 한국의 김치, 한복, 태권도 등을 자국 문화라고 주장하는 것도 이러한 문화적 콤플렉스의 표현이라는 해석도 있죠. 제발 다시 한 번 더 중국에서 제이의 문화대혁명이 일어나길 기원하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중국은 오천 년이라는 긴 역사를 자랑하는 국가입니다. 수많은 왕조를 거치며 축적된 문화와 전통, 그리고 지식은 중국인들의 자부심이자 세계사에 큰 영향을 미친 귀중한 유산이죠. 하지만 이십 세기 중반, 불과 십 년 만에 이 오랜 역사와 문화유산이 크게 훼손되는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마오쩌둥의 문화대혁명과 이를 주도한 홍위병이라는 집단의 등장 때문이었죠. 어떻게 젊은이들로 구성된 집단이 수천 년의 역사를 한순간에 후퇴시켜버렸는지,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떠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문화대혁명의 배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대약진운동이라는 정책의 실패부터 짚고 넘어가야 하는데요. 천구백육십 년대 초 중국의 최고 지도자 마오쩌둥은 중국을 빠르게 중공업화하여 영국과 미국을 추월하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웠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약진운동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운동은 처참하게 실패했죠. 능력 없는 사람들이 지휘를 맡다 보니 현실성 없는 목표가 설정되었고 결과적으로 수천만 명의 아사자를 낳는 대참사로 끝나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마오쩌둥은 처음에는 책임을 회피하려 했지만 결국 권력에서 물러나게 되었죠. 하지만 마오쩌둥은 쉽게 물러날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어떻게든 다시 권력을 잡으려 했고 이를 위해 중국 전체를 뒤흔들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당시 중국에서는 대약진운동의 실패로 인해 공산당의 문제점과 관료제의 폐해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었죠. 젊은 세대들은 이러한 문제점들을 인식하기 시작했고 공산당을 비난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오쩌둥의 실패를 수습하던 유소기와 등소평은 이러한 젊은이들의 반정부적 시위를 위험한 것으로 간주하고 군대와 경찰을 동원해 강경하게 진압했죠. 그러자 마오쩌둥은 이 상황을 자신의 권력 회복을 위한 기회로 삼았습니다. 자본주의와 부르주아 세력이 우리 사회에 다시 침투하고 있다. 우리 젊은이들이 나서서 이를 막아야 한다. 라고 연설하며 젊은 청년들과 학생들의 편을 들기 시작했던 거죠. 그 결과 유소기와 등소평에 의해 탄압받던 젊은이들에게 큰 힘이 되었고 그들은 마오쩌둥을 열렬히 지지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오쩌둥의 지지를 받은 젊은이들은 전국에서 들고 일어나 마오쩌둥을 외치며 시위를 벌였죠. 이들 중 극단적으로 마오쩌둥을 숭배하고 맹목적인 충성심을 보이는 청년들이 바로 홍위병이라는 집단을 형성하게 됩니다. 처음에 홍위병들은 썩어빠진 관료제와 옛 문화들이 원인이라면서 부패한 관료들을 주요 타겟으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점차 그들의 행동은 통제불능 상태가 되어갔고 광기에 사로잡혀 여러 분야로 공격 범위를 넓혀갔죠. 더욱이 마오쩌둥이 홍위병의 행동에 대해 누구도 간섭하지 말라라고 지시하면서 그들의 행동은 더욱 과격해졌습니다. 이때부터 홍위병들은 미쳐 날뛰기 시작하며 어마어마한 만행들을 저지르기 시작했죠. 우선 수많은 지식인을 탄압했습니다. 대학 교수, 예술가, 학자들을 비롯한 지식인들과 정치인들을 잡아 길거리로 끌고 나와 폭행했죠. 정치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젊은이들이 정권을 우리가 다시 회수해야 한다면서 정부기관을 장악해버렸습니다. 그리고 국가의 중요 문서들을 모조리 불태워버렸죠. 또한 공산당이 허락한 음악만 강요했고 수많은 전통문화들을 모두 금지시켰습니다. 심지어 그 유명한 소림사도 파괴되었고 수세기 동안 전해져 내려오던 무술 비급서 등도 모두 불태워졌죠. 뿐만 아니라 맛있는 음식은 부르주아적이라며 식당에서 음식 판매를 금지시켜버렸으며 개와 고양이 또한 부르주아들의 짐승이라고 못 기르게 했습니다. 진짜 황당한 것은 신호등의 빨간색 등이 정지신호라는 것은 말이 안 된다며 혁명을 상징하는 적신호는 전진신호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를 바꾸기까지 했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홍위병들이 저지른 가장 심각한 만행은 중국의 오천 년 역사를 스스로 파괴한 것이었습니다. 옛것은 모조리 숙청하라는 명분으로 충격적인 짓을 저질렀죠. 황제와 선조들의 무덤을 파헤치거나 봉분을 없애버렸으며 각종 문화재들을 훼손하거나 불태워버렸습니다. 그리고 공자의 묘를 파헤쳐버렸고 묘비나 비석들을 모조리 파괴했죠. 심지어 공자의 후손들의 무덤까지 파헤쳐 시신을 나무에 매달기까지 했습니다. 중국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영웅인 원숭환과 악비의 묘도 피해갈 수 없었죠. 그렇게 홍위병에 의해 중국에 존재하던 거의 모든 분야의 역사적인 유물이나 사료들이 파괴되었던 겁니다. 홍위병은 결국 마오쩌둥도 통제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자기네들끼리 팔을 나눠서 권력 싸움까지 했고 나중에는 마오쩌둥의 아버지가 분홍이라며 비판하기까지 했죠. 마오쩌둥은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 이십팔 일 홍위병의 지도자들을 불러 운동을 그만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젊은이들은 농민들에게 배워야 한다며 홍위병들을 농촌으로 보내는 상산하향운동을 지시했죠. 그렇게 농촌으로 보내진 홍위병들은 도시 거주권을 박탈당해 죽을 때까지 그곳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처음에는 기분 좋게 농촌으로 내려갔지만 그들은 곧 집도 없고 밥도 제대로 먹지 못하며 노동력 착취만 당하는 현실에 직면하게 되었죠. 한순간에 농촌으로 쫓겨간 홍위병들은 과거에 피해를 입었던 사람들에게 보복을 당하기도 하는 등 비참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렇게 한때 마오쩌둥을 맹목적으로 숭배했던 홍위병들은 결국 그들이 그토록 사랑했던 지도자에게 버림받고 말았죠. 이는 토사구팽이라는 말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문화대혁명과 홍위병은 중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었죠. 불과 십 년 만에 중국의 오천 년 역사와 문화를 박살내버린 홍위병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